아이들이 놀면서 청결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죠. 종종 손이 더러워지면 부모님도 걱정되고 아이들도 불편해하곤 합니다. 하지만 손세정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위생을 지키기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. 여러 번 오염될 수 있는 상황에서 아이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하죠. 바로 이 아동용 크린 장갑이에요. 30개 입으로 구성되어 있어 소중한 아이들이 원하는 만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장갑은 얇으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손에 착 달라붙어 활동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세척하기 어려운 재료를 만질 때도 위생적으로 대처할 수 있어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. 손에 직접 닿지 않기 때문에 깨끗하게 사용하면서 여러가지 놀이 활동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 후에는 바로 버릴 수 있어 간편함도 느낄 수 있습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이 제품을 선택하는 이유는 바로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을 우선시하기 때문이에요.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고 재구매율도 높은 제품입니다. 어린이집이나 놀이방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많은 부모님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. 사용한 후 깔끔한 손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만족스럽다고 이야기하죠. 아이들의 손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이 크린 장갑으로 시작해보세요. 청결을 지키면서도 즐거운 놀이 시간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.